We're bad guys. It's what we do.
안녕하세요, 리뷰엉입니다. 오늘은 하퍼스 바자 선정 올해의 여성, 맥심 선정 세계에서 가장 핫한 여배우, 영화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할리퀸 역으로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 배우 마고로비의 모든 것을 소개합니다.
What was that? I Sorry. It's the voices.
마고로비는 천구백구십 년 칠월 이일 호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나라 나이로는 스물일곱, 말띠네요.
Very.
마고로비의 부모님은 별거 중인지라 어머니인 캐슬러 혼자서 마고로비를 포함한 네 명의 자녀를 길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어려운 집안 형편 때문에 마고로비는 어린 시절을 할아버지의 농장에서 보내기도 하고 열여섯 살 때는 한 번에 세 가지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렇게 힘든 현실에서도 연기자가 되겠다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일곱 살에 홀로 멜버른으로 갔고요. 서머싯 대학에 입학해서 연극을 전공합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졸업 후에 본격적으로 연기 생활을 시작하죠. 마고로비는 졸업 직후 호주 영화에서 배역을 따냈는데요. 이천팔 년엔 자경단원, 이천구 년엔 아이씨유에서 출연했지만 영화는 흥행에 실패합니다. 영화는 쫄딱 망했지만 마고로비는 드라마에도 도전해서 많은 배역을 맡는데요. 호주의 티비 드라마 코끼리 공주, 시티 호모사이드의 게스트로 출연합니다. 그리고 드라마 네이버스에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도나 프리드먼 역으로 출연하게 되죠.
Plan a party, find a
드라마 네이버스를 계기로 마고로비는 자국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서 로기와 니켈로디언 신인 배우 후보에 오릅니다. 이렇게 꾸준히 발전하며 기반을 다지던 그녀는 로기의 여우주연상 후보에도 오르지만 더 세계적인 무대 할리우드에 진출하기 위해서 네이버스에서 하차하겠다는 뜻을 밝힙니다.
Thank you.
드라마 네이버스에서 하차한 그녀는 헐리우드에 가자마자 오디션을 보고 미국의 드라마 팬암의 로라 캐머런 역으로 출연하지만 시청률 부진으로 팬암은 한 시즌 만에 폐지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고로비는 이천십이 년에 영화 어바웃 타임에서 주인공 팀의 첫사랑 샬럿 역으로 합류하죠.
Love.
그런데 등장 시간이 워낙 짧아서 어바웃 타임을 보신 분들도 이게 마고로비였는지는 몰랐을 거예요.
That warmly that very
게다가 여주인공 레이첼이 너무 사랑스럽게 나와서 마고로비는 금세 묻히고 말았죠. 마고로비의 짧은 등장 시간과 조연임에도 불구하고 주인공 팀의 첫사랑으로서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기엔 충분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I just made a total fool of myself, and you're actually going to ask me to make that
마고로비는 어바웃 타임 다음 작품으로 영화 더 울프 오브 월 스트리트에서 벨포트의 마음을 사로잡는 치명적인 매력의 여자 나오미 역으로 평단의 호평을 받는데요.
But no
아, 여기서 마고로비는 진짜 섹시하게 나와요. 그리고 영화가 십구 금인 만큼 노출 장면도 상당한데 디카프리오와의 베드씬과 코미디 등의 연기 궁합도 상당했어요. 마고로비는 더 울프 오브 월 스트리트로 다양한 시상식에서 후보에도 오르고 엠파이어 신인 여우상도 받으면서 헐리우드에서 주목받는 여배우 반열에 오릅니다.
name in your sleep.
여담으로 더 울프 오브 월 스트리트를 아직 안 보신 분들께는 한 번쯤 관람하시기를 추천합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연기는 과연 일품이고요. 돈이 얼마나 사람을 망가뜨릴 수 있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나타낸 블랙 코미디로는 이만한 영화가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 마고로비는 이천십오 년에 포커스, 지포 자카리아에서 주연을 맡는데요. 두 영화 모두 그렇게 성공하진 못했지만 마고로비의 연기만큼은 호평을 받았죠. 올해는 마고로비가 주연을 맡은 영화가 세 편이나 있는데요. 위스키 탱고 폭스트롯에서는 기자 타냐 역으로, 한 달 뒤 개봉 예정인 레전드 오브 타잔에선 제인 포터 역으로 등장하고요. 팔월 사일 개봉 예정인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는 할리퀸 역을 맡았죠. 수어사이드 스쿼드는 아직 예고편 뿐이지만 원작 할리퀸을 그대로 가져온 듯한 외모 싱크로율과 미쳐버린 정신세계를 잘 표현해서 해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폭발적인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걸그룹, 유튜버, 블로거를 비롯한 정말로 많은 여성들이 할리퀸 메이크업과 코스프레를 따라하는 열풍도 부는데요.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선 DC 최고의 캐릭터 배트맨과 조커가 나오는데도 단연 할리퀸이 이 두 캐릭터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는 것처럼 보이네요. 이렇게 큰 기대만큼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은 할리퀸이 마고로비의 인생 배역이 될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마고로비의 연기력은 여러 영화와 드라마로 인정받은 바 있고요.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티저 영상만으로도 스크린을 뚫고 나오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영화만 흥행에 성공한다면 할리퀸이 마고로비의 인생 배역이 될 여지도 있겠어요. 혹시 알아요? 영화도 흥행하고 마고로비도 영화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할리퀸 독립 영화가 나올지도요. 이렇게 매력적인 할리퀸의 마고로비는 과연 품절녀인지 궁금해하실 남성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참고로 마고로비는 이천십사 년부터 영국인 조감독 톰 에컬리와 교제 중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결혼은 안 했으니까 우리 남성분들에겐 마고로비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마고로비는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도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 그동안의 행보를 보면 상당한 노력파에 대부분의 배역도 온전히 오디션을 봐서 따냈다는 사실로 실력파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런 마고로비가 아름다운 외모로 인해서 자신의 노력과 실력이 저평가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호주에서 시작한 배우의 꿈을 헐리우드에서 펼치고 있는 마고로비. 이제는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를 무대로 자신의 얼굴을 확실히 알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스크린에서 그녀의 모습을 꾸준히 봤으면 좋겠고, 세계적인 배우라는 위치에 오르기까지 더 노력해주길 바랍니다. 배우 마고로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누르시면 리뷰엉이 채널의 최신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리뷰엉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배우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We're bad guys. It's what we do.